아침에 눈부시는 햇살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지난밤에 달콤했던 꿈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내 허기를 채우는 한 끼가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함부로 묻는 문자 한 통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왠지 공감이 되는 음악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무심코 올려다본 하늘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내일은 다를 거란 기대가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딱 한 번의 실없는 웃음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소득 없는 시시한 대화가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빛바래진 어릴 적 추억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사람 이름 모른단 사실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미완결된 만화의 단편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찜해놓은 영화나 드라마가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 아직 내게 시간이 있다면 살아갈 이유가 될 수 있을까?